아, 강화도 졸라 안 되던데.
형님 밑에 안전강화 하셔야 됩니다.
아! 아! 씨바! 야, 너 왜 이래 늦어?
아니, 아니, 형님 바로 이야기한 거예요, 저.
어? 야, 둘리야.
네, 형님.
니는 서바라마 나이는 이거 많은데 왜 닉네임이 둘리냐? 차 안 떠도 되니까 3 뜰 것 같나 4 뜰 것 같나?
솔직히 말해도 되겠습니까?
어.
힘들 것 같아요, 형님.
이 깐따삐야 같은 새끼야.
죄송합니다, 형님.
3이 99%. <laughs> 자, 여러분, 난닝구 따라서 절대 과금하지 마세요. 5만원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필수입니다. 악세 같은 것만 그냥 골고루 차고 템만 파밍해도 완전 캐릭이 극강의 캐릭터가 되거든. 이거는 보스에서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야. 아이템을 말이야. 제작하기도 너무 힘들어. 아, 영웅을 4개 끼고 있다. 4개. 내가 전 서버에서 영웅이 제일 많을 거야. 야, 5층 이거 못 잡나? 아, 이거 아니 5층이 갑자기 왜 상향된 거야 이거. 야, 부조 디코드 나봐. 아니 5층 잡다가 실패했다며.
보스 같은 경우는 일단 한 두세 배 정도 세졌고요.
참, 뭐? 두세 배?
지금 4층 같은 경우는 원래 힐러 한 명만 붙어도 몸빵이 됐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4층은 그냥 뭐 그거 돌려놓고 딴 거 하니까 나는.
근데 지금 두 명이 붙어갖고 아까 힐을 줬는데도 피가 안 따라갔어요. 들파인 캐릭.
아, 나는 하향을 시킬 줄 알았는데 상향을 시켜버렸네. 자, 일단은 강화 갑니다. 사 떼야 됩니다. 아, 강화도 졸라 안 되던데.
형님 밑에 안전강화 하셔야 됩니다.
아! 아! 씨바! 야, 너 왜 이래 늦어?
아니, 아니, 형님 바로 이야기한 거예요, 저.
어? 안 들어갈 돈 들어가잖아 지금. 이렇게 가서 또 사까지도 안 뜨면 더 열받는데 이거. 아, 맞나 이거. 야, 서바 주문서 소모품 어딨노? 야. 7억에 장신구 1900. 개꿀 개꿀. 됐다. 사타길 바래라 너. 자, 딱 한번 간다. 3, 2. 야, 둘리야.
네, 형님.
니는 서바라마 나이는 이거 많은데 왜 닉네임이 둘리냐? 아,
형님 뭘로 바꿀까요, 형님? <laughs>
차 안 떠도 되니까 3 뜰 것 같나 4 뜰 것 같나?
솔직히 말해도 되겠습니까?
어.
힘들 것 같아요, 형님.
이 깐따삐야 같은 새끼야.
죄송합니다, 형님.
3이 99%. <laughs> 아, 샀더라 진짜. 스탯 차이 많이 나니까. 아, 진짜. 예!
축하드립니다, 형님.
너 부조 잘렸다.
아,
야, 여기서 세 공까지 붙이면 차이 겁나 많이 나겠다, 맞지? 어?
피감이 두 개가 다 붙었으니까 그냥 이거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형, 근데 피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야, 이러면 이거 미친 거 아이가? 5가 붙었네? 사냥이 제일 좋은 옵션이네. 요래가 여기서 영웅템 하나만 더 모으면 여러분 우회 되겠노? 영웅템 뚝배기나 이런 거 하나 모으면 우회 되겠노? 4개 아닙니까 지금? 4개. 여기 저번에 뚜껑 나왔었거든. 뺏겼다. 스틸 당했다. 스틸. 자, 됐고 저기 악세를 주문서 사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발라볼게요. 자, 박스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들. 왠지 느낌 좋습니다. 악세부터 갈게.
야, 나는 뭐 이래 잘 나오노 이거.
와, 형님 많이 뜨셨습니다.
응?
오.
아, 6 들고 요 7까지 그냥 뜰 것 같은데? 자, 이거 하면 7이잖아. 야, 8 뜨는 거 아이가? 이거 서봐, 8 간다. 공짜네 이거. 패키지로 8 뜨면 개이득인데. 야, 진짜 8 뜨는 거 아이가? <laughs> 자, 갑니다. 아, 여러분 3, 2, 환하게 빛나라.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야! <laughs> 아, 잠시만. 야, 오늘 한 2천만원 벌었지? 또 이런 게 또 희한하게 되네요. 이거 비싼 거야. 1,000만원짜리야. 애들 막 악세 자극하는 거 봐봐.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제보입니다.
야, 제법 희한하다 이거.
야, 형님 깜짝 놀라서 보다가 왔습니다.
아, 그렇지? 야, 이 패키지로 나중에 88 세트 맞추면 되겠는데 제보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비가 사지 말고 앞으로 패키지 있잖아.
형님.
거기서 그냥 야금야금 거래해라 제보마.
예, 형님 알겠습니다.
그게 맞다. 패키지 팔이다 앞으로 내 별명. 야!
야, 형님 이거 그냥 쓰시죠, 형님.
형님, 형님 이거요, 이거.
야, 이거는 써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그냥 쓰시죠, 형님.
일반 공격, 아, 감소잖아.
이거는.
그냥 아니요, 형님.
아, 형님 이거 그냥 쓰셔도 됩니다, 형님.
이거?
예, 형님 이거 쓰셔야 됩니다, 그냥.
근데 뭐 나쁘진 않은데 뭐 어차피 몹들이 아파가지고 이제 퀘스트를 못 밀고 있으니까
네, 정확하십니다.
예.
지른다.
원래 추가 피해가 좀 더 좋긴 한데 감소도 좀 좋은 겁니다.
야, 명중 240으로 올리려고 하면 저 뚝배기를 질러야 되거든. 파란 건데 아깝다 생각 말고 그냥 저러자. 명중 1이라도 아쉽다 지금 상황에서. 맞잖아. 자, 어차피 뭐 7이면 8도잖아 여러분들. 7도면 명중 2가 올라가는 거고 8도면 140 넘습니다. 누가 보면 신화 뽑은 줄 알겠다 이거. 맞잖아 갱보야. 그런 수치인데 이거 제범아. 시전 속도까지 올라가요. 이걸 어떻게 참아. 에이씨 봐. 뭐 오늘은 팔잡이다 팔잡이. 뚝딱하면 그냥 8.
형님.
339인데 아, 좀 아쉽네. 야, 이거 못 잡았네. 이게 보스가 이거 못 깼지? 와.
네, 푸시, 어저께 슬기가 깼다 하더라고요.
아니 못 깼네. 야, 그럼 이거 못 잡았지? 내가 잡을게. 야, 둘리야, 이거 왜 안 잡았어?
전 이제 슬기가 못 잡는다고 하니까.
물량 챙겨와서 여러분 제가 잡아볼게. 자, 봐라. 막 사고 쳐본다. 88%. 아, 너무 많은데 뭐 이렇게 많이 들어야지. 야, 보스가 이랬으니까 이거 깨보면 야, 경험치 쭉 올라가는데 우리 바로.
네.
야, 보스가 겁나 단단해 보인다. 자, 여러분들 일단 시도 한번 해볼게. 얼마나 아프려고. 야, 피 쭉쭉 빠지는데 저 새끼 보스. 이거 왜 안 깼어?
어때요, 형님? 자는 슬기 불러올까요?
아니 슬기 스바로마 컨트롤 하면서 그래 깨야지. 이거를 피 채우면서 피 만피 되면 때리고 때리고 한번 깬다니까. 이거 깬 사람 없어요. 지금 전서부에 있나 모르겠다. 이게 마지막이지 퀘스트.
캐 마지막일걸 여러분. 데미지 졸라 잘 들어가네. 어? 와, 여러분 딜 미쳤는데?
네, 중요한 건 여기 시청자분들이 쫄 나오는 구간이라고 하는데.
이게 쫄도 나오나? 아, 쫄 나오면 안 되는데. 한 칸 바로 까뿐다 얘들아. 아, 뭔가 조금 한 칸 바로 깠잖아. 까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봐봐. 그죠 여러분? 쫄이 겁나 센가봐. 그러니까 신화도 못 깬대 이거로. 내가 딜이 이만큼 좋다니까? 딜이 개사기라고 법사가. 여러분 법사하세요. 아! 아이씨! 야, 여기서 쫄 나오구나. 이게 존나 아프다고? 나오네. 어우 씨발 존나 아프다. 저 네 마리 저거네. 저게 네 마리 다음에 또 나오나? 저 마지막이가. 야, 그럼 못 깬다. 아, 그건 못 깬다 여러분.
네.
너 두 번 빡시다 야.
네, 형님 슬기가 못 깰만 했네요.
육공동 900. 야, 육공동에서 사냥할까?
형님 주문서 2장 먹어놓은 거 있습니다.
육공동이 5만 경험치를 넘게 주거든. 어? 여기 육공동이대 여러분. 여기가 공동이. 와, 5만 6천 주네. 몹이 10마리가 몰려도 피가 안 빠져. 야, 이거 여기가 나은 것 같은데?
형님 이제 보탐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 야, 이 서바람아! 6천 그러면 왜 가라고 한 거야? 아,
아니 형님 저는 보탐 시간을 지금 모르고 있.
나 이 새끼. 아니, 서바람이 1분 남았는데 주문서 2만원짜리 빨아라 하지 않나? 아, 나 1분 남았는데 육공동 돌아가지고. 야, 3분 사냥하고 가야 되네, 그냥. 가자, 빨리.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